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천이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아모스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천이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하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내일, 내일 오후 두 시에 저희 전도팀 전도가 있습니다. 이제 전도팀도 나와주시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반에 교회 청소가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들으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좌우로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시다. 네, 제가 목자 모임에서 이번 감기를 제가 이겼다고 자랑을 했는데, 네, 저희 집사람 감기가 끝날 때쯤 제가 다시 들어가지고 주일 오후부터 시작해서 오늘 오전까지 거의 기절하다시피 있었습니다. 열도 오르고 기침도 나고 도저히 찬송을 부를 수가 없어서 제가 앞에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제 거의 나아가는 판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기도해 주셔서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말씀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로 바르고 정직하게 돌아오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모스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중반에 세 편의 설교가 등장합니다. 아모스 삼 장의 첫 번째 설교, 아모스 사 장의 두 번째 설교, 아모스 오 장과 육 장의 세 번째 설교가 등장하는데 우리는 이미 세 번째 설교를 두 번 나눴습니다. 또 첫 번째 설교는 지난번에 나눴습니다. 오늘은 아모스의 두 번째 설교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많이 읽을 건데요. 여러분 기억하시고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 번째 설교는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 준비하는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먼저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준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신본주의 신앙을 가지라. 한 번 더요. 신본주의 신앙을 가지라.
이 설교의 대상은 여러분 읽으신 일 절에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라고 하면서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소가 있습니다. 소, 소고기 좋아하시죠? 이 소고기를 먹는데 엘에이산 소고기도 있고 또 한우도 있고 또 캐나다산 소고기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먹는 소고기 대부분이 수입품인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각각 소고기가 그 맛이 다를 겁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는 한우 소고기가 아마 유행일 겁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정결한 짐승이기 때문에 이 소에 대해서 우리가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행하는 소고기가 바로 바산의 암소였습니다. 바산이란 동네는 이스라엘과 사마리아와 동떨어져 있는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북쪽에 있는 바산이라는 큰 산이었습니다. 초지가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진 암소들, 살찐 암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소고기의 맛은 지금의 한우보다도 더 위대했다고 성경 역사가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방목을 하다 보니까 이 바산의 암소들이요, 굉장히 고집이 세답니다. 뿔로 들이받는 것은 기본이고 옆에 하는 목자들이 가끔 사고가 나서 죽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집센 풀어놓은 바산의 암소에 비해서 이스라엘 안에서 키우는 방목하지 못하는 소들은요, 그 육질이 떨어지고 별로 그렇게 훌륭하지 않다고 합니다. 가두어 놓고 우리나라처럼 우리 안에서 키우는데요, 이 소들은 대신 굉장히 순종적이었습니다. 밭을 갈 때 데리고 나가면 주인을 따라서 밭을 갈기도 하고 또 들어올 때가 나면 열심히 들어와서 주인이 주는 여물을 먹는 등 이 사마리아와 이스라엘에서 키우는 소는요, 굉장히 순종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엉뚱한 얘기를 합니다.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사마리아 산에는요, 바산의 암소가 있으면 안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암소가 있어야 되는데 사마리아 산에 저 바산의 기름진 암소들이 와 있다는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지금 아모스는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어야 될 소가 아니라 저 이방 가운데 있어야 될 소들이 하나님의 우리 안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얘기를 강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지? 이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실 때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요, 너희를 심판하시겠답니다. 너희가 무너지게 하고 갈고리로 그 소들을 끌어가서 잡아먹히게 하고 무너진 그 틈을 통해서 던져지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에게 하나 있었던 것은 아까 일 절 중반절에 보면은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세 가지 죄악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데 하나님의 공동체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어지러뜨리는 바산의 암소들입니다. 바산의 암소는 분명히 바산에 있어야 되는데 바산에 있지 않고 그것을 이스라엘 우리로 갖다가 키우니까 이 뿔난 바산의 암소들이요, 이스라엘 소마저 받아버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갖고 온 게 바로 인본주의입니다. 그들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틀림없이 심판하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여기 무너지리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무너지다라는 단어는 구멍이 뚫리다, 부서지다라는 뜻입니다. 성에 구멍이 나서 적들이 쳐들어오게 할 것이다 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이들이 망한 이유를 사절에는요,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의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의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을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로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한번 해봐라 라고 얘기하는데 뭘 해봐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길갈에 가서 너희 죄를 더하고 희생을 잡아다가 십일조를 드리고 또 낙헌제를 드리고 열심히 신앙생활 해보라는 겁니다. 너희가 그 바산의 암소의 모습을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 해봐라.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바산의 암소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망한 이유는 오 절 하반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모든 걸 행하는데 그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기쁨을 위해서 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산의 암소들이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자기의 축복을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건요, 인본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면 이 예배는 인본주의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드리기 위해서 예배의 모든 걸 바꿔버리면 그건 인본주의 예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잘하기 위해서 뭔가를 한다면 그것은 모든 중심이 우리 개인에게 있기 때문에 인본주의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인본주의 신앙은 왜 생기는 걸까요? 바깥으로부터 하나님의 공동체 안으로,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가정 안으로 세상 문물이 들어와서 그것들이 우리를 물들이고 힘들게 하면 이게 세상인지 교회인지, 교회인지 세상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인지 없는 곳인지 헷갈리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던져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항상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됩니다. 신본주의는 하나님 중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먼저, 이 신앙을 갖는 것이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번영보다 더 우선돼야 한다는 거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께 돌아오라. 한 번 더요. 어려울 때 하나님께 돌아오라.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할 때 틀림없이 야단치십니다. 그것을 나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약에 부모가 자기 자식이 범죄했는데도 불구하고 칭찬해주고 야단치지 않으면 그건 가짜 부모다. 아니, 사생아다. 부모가 없는 사람이랑 똑같다. 부모가 있는 사람은 마땅히 잘못하면 주님이 야단치고 후드려 패고 채찍으로 때려서라도 바르게 잡아주는 것이 정말 부모다 라고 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바산의 암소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다섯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첫 번째 육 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산의 암소들을 야단쳤나, 재앙과 기근을 내리셨다고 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요거 계속 반복될 겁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그들에게 하나님이 야단을 쳤는데 첫 번째 야단친 게 바로 너희에게 성읍에 여러분 이를 깨끗하게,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 각 처소를 양식이 떨어지게 할 것이다.
기근이 들어가지고요, 여러분 양식이 하나도 없어지는 겁니다. 집에 쌀이 떨어지고 통장에 돈이 떨어지고 먹을 것이 떨어지고 빚지지 않으면 못 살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으시면요, 얼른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내가 어떻게 한번 해결해 보겠다. 아무리 해결해도요, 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예, 우리는요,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이 주신 어려움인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좀 게을러서 생긴 어려움인지 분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가뭄이 임합니다. 오늘 칠 절에 보시면 팔 절 하반절까지 또 내가 너희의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아니, 너희 또 추수, 아니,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비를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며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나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반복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희가 안 돌아오더라. 어떻게 하냐? 가뭄이 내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가뭄을 잘 보세요. 전체적으로 다 가뭄이 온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한 군 한 성읍에는 내리고 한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셨다. 이거 보라고 주시는 가뭄이에요. 망하라고 주시는 가뭄은 싹 다 내려갖고 싹 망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 성읍에는 안 내려요. 근데 옆에 있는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 성읍에 내려요. 이건 뭐냐? 너는 왜 안 내리고 쟤는 내리냐? 그거 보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똑같이 장사를 하십니다. 옆집은 잘 돼요. 나는 안 돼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일을 합니다. 옆집 사람은 잘 돼요. 나는 안 돼요. 그러면 한번 기도해 보라는 거예요. 똑같이 자녀를 키우고 똑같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똑같은 신앙을 하는데 내 옆에 있는 친구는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요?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요, 이거 하나님이 깨달으라고 주시는 사인입니다. 그냥 너도 안 되고 내도 안 되고 요즘 대한민국이 다 안 돼. 그럼 상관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장소에서 사업을 하고 일을 하는데 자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그거 보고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재앙입니다. 여러분 구 절에 보니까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여우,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는데 여러분 우리의 곡식들을 다 마르게 하고 또 곡식에 버러지가 생겨서 다 버리게 하고 심지어는 포도원, 감람나무까지 메뚜기가 와서 다 먹게 해서 여러분 사업에 소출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일을 해도 돈이 안 들어와요.
아무리 뛰어다녀도 아무것도 안 생겨요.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반복되는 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번째 재앙은요, 질병과 전쟁입니다. 여러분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으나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전염병과 칼들, 전쟁의 역사를 통해서 너희를 아무리 죽여도 너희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재앙은요, 바로 자연재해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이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불을 내려가지고 너희 도시를 멸망시켰는데도 너희가 돌아오지 않으니 어찌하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섯 가지 재앙, 기근, 가뭄, 재앙, 질병과 전쟁, 자연재해, 지진, 이런 것들로 가져가도 그들이 했던 건 뭡니까? 계속 반복되는 게 뭐뭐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무리 두들겨 패고 아무리 사인을 주고 아무리 병이 들게 하고 아무리 해도 너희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인을 줘도 도대체 깨닫지 못하고 바산의 암소들은 고집만 피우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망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민한 사람들은요, 무엇인가 이상한 일이 생기면 혹시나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셨는가라고 자기를 돌아봅니다. 우리 선배들의 신앙을 보시면 어려운 일이 집안에 생기면 먼저 교회 가서 하나님한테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혹 잘못한 게 없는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나의 잘못이 깨달아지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날에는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요. 뭐가 안 되고 잘못되면 누구 탓하고 누가 잘못됐다고 하지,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와 내 책임입니다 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혹시 그런 사람이 아닌지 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돌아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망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다섯 가지 어려움을 주신 이유는 너희가 지금이라도 빨리 돌아와, 그러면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딴 때는 못 찾더라도 어려울 때만큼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한 번 더요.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모스 두 번째 설교 마무리에는요, 아주 강력한 권면이 등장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등장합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여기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데 이 말은요, 앞에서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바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또 이와 같이 행하셨다라는 선포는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확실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내게 행하리라, 이것을 내게 행하리라. 이 두 번이나 등장하죠. 강력하게 하는 겁니다. 무엇을 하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너를 찾고 계시니 너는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는 너는 나를 찾고 찾으라, 그리하면 나를 만나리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을 붙들어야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면 절대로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날 하나님이 누구신지 십삼 절에 가르쳐 주십니다. 보라, 산들을 지으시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을 높은 데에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시니라. 네가 만나야 될 하나님이 누군지 아느냐? 산들을 지으신 분이다. 바람을 창조하신 분이다. 자기 뜻으로 사람을 보이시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아 평지를 만드는 분이시다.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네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바산의 암소 같은 너희의 고집이 꺾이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결국 너희는 죽을 것이요 망할 것이요 엎드러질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다시 하나님께로만 돌아올 수 있다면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이 산들과 모든 바람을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분을 만나면 틀림없이 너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니라. 이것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쳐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들어온 바산의 암소 같은 우리의 생각들과 사상들과 마음들이 우리 가정을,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공동체를 흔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우리에게 다섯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겁니다. 하나라도 걸려서 깨닫고 네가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럼에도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불을 내리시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너는 이와 같이 행하라. 이와 같이 행해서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와 같이 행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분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셔서 언제든지 자신 앞에 돌아오는 자에게 용서하시며 뜻을 돌이키시고 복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남은 한 주간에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고 회복시키시는 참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clears throat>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 앞에 생기는 많은 일 가운데 예민하게 하셔서 우리가 작은 몸짓 하나도 하나님을 깨닫는 귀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